여러분, 오늘은 메가마트에 왔습니다. 여기가 코스트코 같은 큰 마트래요. 창고형 마트.
오.
어, 방청객 반응 좋으네요. 구경하러 가볼까요?
네, 갑시다.
갑시다. 여기 롯데리아도 있어요, 입구에. 우와, 진짜 크다. 엄청 넓어요. 종류가 엄청 많은데요?
음.
완전 좋다. 갑시다. 빨리 구경해야겠어. 시간이 없어, 우리에게. 대용량으로도 팔아요. 샴푸랑 린스 같은 거.
와, 정말 대용량이다.
그리고 그냥 일반 마트에서는 없는 제품들이 많은 것 같아.
노란색 로베아랑 다이얼 이것도 처음 보는 브랜드야.
응. 응.
<laughs> 무리한 것 같은데?
와, 여기 정리 누가 했냐?
어, 오하이오를, 아? 이게 다 같이 왔네.
아, 저분이 하셨구나. 정리를 이분이 하셨네요.
아, 아니야.
<laughs>
이렇게 잘 해놓고서 그것만 했는데. 자, 여러분, 여기가 딱 이런 창고형 마트의 감성입니다.
아, 샤워기 같은 것도 팔고. 있어요. 아, 여기 진짜 별게 다 있네.
음, 음.
다음에도 이런 곳이 있어요. 낚시의자도 판다.
저건 우리가 진짜 쓸 일 없을 듯. 깔끔하게 잘 돼 있네요.
와, 진짜, 아, 깜짝이야. <laughs> 진짜 돌아간다. 엄청 빵도 팔아요.
오, 빠잉.
치즈를 사러 갑시다, 빨리.
치즈 코너로 향하는 다급한 발길. 어, 진짜 치즈야.
와, 와, 뭐야.
저런 거 호주에서밖에 못 봤는데.
이게 스물네 개에 만 이천 원이거든요? 근데 원래 세 개에 이천 원 넘게 팔아.
확실히 싸긴 하네. 양이 너무 많아서 그렇지.
음, 그럼 <laughs> 살까?
음. 살까 물어보면서 이미 손은 넣고 있는데. <laughs> 와, 저기 김치 코너도 있어요.
어, 진짜네?
전부 다 비비고예요.
아, 다, 아, 다 비비고예요? 그러네. 아, 종갓집도 있잖아요.
아, 여기, 여기 함정이 하나. 누가, 누가 없는 것 같아.
<laughs> 와, 여기 진짜 다 있다. 빅씨보다 더 커. 이렇게 해산물 코너도 있어.
먹는 건가요?
네, 이거 싸서 여러분 이거 아세요? 대추야자인데 엄청 큰 대추예요. 이거를 말린 거예요. 이게 원래 빅마트에서는 설날밖에 안 나와요. 그래서 설날 아니면 못 먹는데 여긴 있네? 근데 이거 진짜 맛있거든요.
아, 그래요?
약간 곶감 대용으로 먹으면 좋아. 그리고 건강에도 좋아요, 이게.
아.
짱이다, 이거. 근데 가격이 없어. 여기 패션 후르츠 진짜 싱싱하다. 뭐래, 싱싱하다. <laughs> 이게 패션 후르츠거든요? 밑에가 쭈글쭈글하지 않아야 싱싱한 거예요.
아.
이거를 청으로 담궈 먹어도 맛있어요. 목이버섯.
아, 이거 그거구나. 이 샤브샤브에 넣어 먹는 그거네.
어. 한국에도 있나? 피자 맛이랑 김맛 이런 거? 그리고 필리핀에서도 프링글스 종류별로 있어서 모아서 사갖고 오고 이런 거 했었는데.
음. 아.
아, 여기 있다.
어, 아, 이거다.
여러분 이거 찾았어요. 제가 추천템에 올렸던 땅콩 강정. 빅마트에서는 검은 깨랑 참깨랑 섞여서 이건 진짜 완전 백 퍼센트 땅콩. 이거 진짜 맛있어요. 가격이 얼마야? 진-, 이렇게 많거든요?
음, 사천 원밖에 안 해?
사천 원밖에 안 해.
생각보다 더 싸네.
이주 준비하시는 분들 여기 한번 오셔서
여기는 한국이랑 달리 따로 멤버십 카드가 필요 없다고 하네요. 그래서 지금 카드 없이 계산 잘 마쳤습니다. 아이스크림, 아이스크림이에요.
<laughs> 몰라서 물어요? <laughs> 다 봐.
아,
저희는 이제 집에 갈 겁니다. <laughs> 갑자기. <laughs> 여기 코스트코랑 이마트 트레이더스랑 진짜 비슷해서 여기 한번 구경 삼아 오시는 거 좋을 것 같아요.
가쁜, 가쁜 집.
여기에 진짜 다 있고 진짜 다 있어요. <laughs> 추천이요, 추천. 아침 일곱 시부터 저녁 아홉 시까지 한대요. 그러니까 시간 잘 맞춰서 오시면 충분히 구경하실 수 있을 것 같아요. 안녕, 다음 영상으로 만나요.
안녕.
<laughs>